여기가 좋은가 봐.
응. 언니의 새로운 쇼파다 이놈아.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네요. 요즘 좀 일이 있어가지고 다름이 아니라 지난주에 복순이 언니가 이사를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사를 좀 하느라고 저번 주에 영상을 좀 못 올렸습니다. 새 집에 왔으니까 랜선 집들이 한번 해드려야지. 구독자님들한테.
한번 이사 온 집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여기서 한번 찍어가지고 거실을 한번 보여드리자.
아무것도 없어요.
어.
<laughs> 소파가 끝이에요.
<laughs> 예전 집보다는 많이 넓어졌어요.
응.
남향이라서 채광도 잘 들어오고, 아, 복순이 너무 이쁘다. 저번에 살던 데는 그 마포구에 있었는데요. 복순이 언니가 판교로 직장을 옮기게 되면서 여기 분당으로 이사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앞으로는 복순이가 주말에는 분당에서 출몰할 예정이니까 혹시 분당 사시는 분들 중에 지나가다가 어, 저 복순이 닮은 것 같은데 싶으시면 바로 아는 척 해주시면 됩니다. 복순이가 맞아요. 그리고 이제 아쉽게도 서울에서는 복순이를 보시기가 조금 힘들 거예요.
우리 자주 가던 상암 월드컵 공원에서 복순이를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는데 이제 못 봐요.
음. 복순이는 주중에는 저랑 같이 본가인 일산에서 지내고요. 이제 앞으로 주말에는 이제 언니네 집에 여기 분당에 와서 주말에 같이 보낼 예정입니다.
주말에 분당에 어, 복순이 닮은 이가 있, 있다.
복순아,
복순이라고.
여기가 무슨 동네가 어디지?
서현동
아, 여기 분당구 서현동인데요. 혹시 괜찮은 산책 코스 있으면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여기 뭐 분당 중앙공원이랑 뭐, 뭐, 뭐지?
율동공원.
율동공원도 있다고 하는데 좀 성에 안 차가지고. <laughs> 예.
괜찮은 산책시키기 좋은 것 좀 알려주세요.
어. 그리고 이 동네에 개가 별로 없어. 개 키우기 되게 좋은 환경인 것 같은데.
복순아.
가려웠어요? 알았어, 오빠가 긁어줄게. 여기야. 여기. 어, 시원해. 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 이제 집 소개를 조금 해드려야지.
응.
거실. 거실이 그래도 상당히 넓어졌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서 그렇긴 한데 <laughs> 복순이가 저렇게 누워있는 게 새로 산 소파고요.
응.
거의 복순이 전용이 될 것 같은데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채광이 상당히 좋죠.
그 다음 부엌.
여기가 주방이고요. 뭐 별거 없습니다.
그래, 여기 옷방이지, 이렇게. 자, 옷방. 그 다음에 여기는 안방인데 아직 침대가 안 왔어요.
뭐 아무것도 없네?
응, 아무것도 없어. 여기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 보-, 우리, 우리 복순이 옷방 없어?
복순이 왔어?
복순이 옷방도 하나 만들어 주세요. 복순아. 어, 어, 어. 그래, 그래. 새 집 마음에 들어? 주말에 이제 여기서 언니네 집에서 놀자, 알았지? 아니, 너무 멀어졌어, 근데 일산에서.
그러니까.
아, 원래 경기도 끝과 끝이야.
<laughs> 맞아. 그러네.
어, 그 저기 홍대 쪽 살 때는 그래도 한 삼십 분이면 갔는데.
응.
이제 더 소개해드릴 거 없지? 어, 랜선 집들이 끝.
응, 이게, 이게 다예요.
이사해, <laughs> 어, 이사했고요. 그 이제 주말에 서울에서 종종 뵙던 분들을 못 뵈서 좀 아쉽지만 복순이가 경기 남부까지 이제 진출을 했습니다. 근데 오히려 주말에 놀러 다니기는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맞아.
일산이나 서울에 있을 때는 좀 한정돼 있었는데 다 가본 데여가지고 경기 남부 쪽은 조금 내려가면 또 용인도 있고 강아지 데리고 놀러 다니기 좋은 곳들을 좀 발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순이 이 소파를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
음,
아주 한 몸이야, 한 몸.
거의 자기 거야. 어, 자기 거야 지금. 우리 통통이. 요즘 다이어트 중이라서 그래도 조금 빠진 것 같아. 배가 조금, 조금 들어갔어. 간식을 끊었거든요. 이제 조금씩 다시 줘도 될 것 같아. 통통아. 계속 이 소파에만 있더라고, 복순이가.
응. 잘 샀어.
음.
너 이거 찍고 있는데 이렇게 잠이나 자고.
지금 낮잠 잘 시간이거든요.
<laughs>